오늘은 효과적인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골프클럽H 박지용 프로입니다. 골프란 정확하게 공을 맞춰서 목표 방향에 정확하게 공을 보내는 게임인데요. 많은 골퍼분들 연습하시는 것을 보면 뚜렷한 목표 없이 너무 스윙의 모양에만 신경 쓰면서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 한 번 치고 거울 한 번 보고, 공 한 번 치고 거울 한 번 보고, 이런 식으로 너무 모양에만 신경을 쓰시는데요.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아, 감이 왔어, 이거야 라고 느끼려면 너무 스윙의 모양보다는 공을 보고 목표 방향에 보내는 거에 집중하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슬라이스가 났다고 해서 손목을 너무 많이 쓴다거나 훅이 났다고 해서 손목을 너무 끌고 와서 밀어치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가지 스윙으로 목표에 집중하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스윙의 모양에 집착하지 마시고 공을 보고 목표에 집중하면서 이런 식으로요.